지족상락. 만족함을 알면언제나즐겁다. 지족상락이라는 말이 있다. 지족은 자신의 가진 것에 만족함을 알고 상락은 그 만족함 속에서 항상 기쁨을 누린다는 뜻이다. 아주 오래된 말이지만 오늘날 우리 마음 깊은 곳에 더욱 절실하게 울려 퍼진다. 우리는 늘 더 많은 것을 바라며 살아간다. 더 좋은 직장, 더 높은 위치, 더 큰 성공, 더 많은 물질을 꿈꾼다. 그 끝없는 욕망의 파도 속에서 우리는 종종 지친다. 불안하고 초조하며 무언가 부족하다는 마음이 끊임없이 우리를 흔든다. 그러나 지족은 이 모든 소용돌이에서 잠시 멈추어 서서 지금 내가 가진 것을 진심으로 바라보는 마음이다. 아직 완벽하지 않아도 부족해도 그 속에 담긴 의미를 발견하는 눈이다. 내가 가진 작지만 소중한 것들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깨닫는 순간이다. 그렇게 알게 되면 상락이 따른다. 기쁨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내 마음이 머무는 그 자리에서 피어난다. 지금 이 순간 내가 가진 것과 함께하는 평온과 감사가 진정한 행복의 씨앗이 된다. 큰 부나 명예가 아니어도 마음의 평화와 만족이야말로 가장 빛나는 보석임을 알게 된다. 지족 상락은 결코 정체하거나 포기하는 것이 아니다. 오히려 욕망을 끊는 것이 아니라 욕망의 무게에서 자유로워지는 길이다. 내 안에서 행복의 근원을 찾고 소유가 아닌 마음의 풍요를 추구하는 지혜다. 이 삶은 끊임없이 변화하고 세상은 늘 더 많은 것을 요구하지만 내가 나를 잃지 않고 내 자리에서 만족할 줄 아는 마음이 있다면 그 어떤 바람에도 흔들리지 않는 평화가 내 안에 자리 잡는다. 오늘 나 자신에게 묻는다. 나는 얼마나 지족하고 있는가? 그리고 그로 인해 얼마나 상락하고 있는가? 지족상락, 그 말 속에 담긴 깊은 울림이 우리의 하루하루를 더욱 빛나게 한다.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시작되는 소박하지만 진실한 행복의 비밀이다.